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수요일 맞죠 오늘? 어, 수요일 점심 준비해 보겠습니다. 어, 수요일 점심은 <clears throat> 제가 온라인으로 주문한 미스타 셰프의 버섯 뚝배기 불고기, 네, 이거에다가 파를 잔뜩 얹어서 파불고기를 할 거예요. 파불고기 아시죠? 네, 그리고 부침개를 좀 부쳐볼 겁니다. 어, 그러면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가스를 달궈준 다음에 음, 여기에 그냥 이것만 넣고 아무것도 뭐 넣지 말라고 어, 되어 있어요. 이것만 넣으면 다 요리가 가능하게끔. 어, 우린 네 명이니까 이 한 봉이 거의 뭐 한 일 점 오 인분 정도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세 봉 해보겠습니다. 우리 되게 소식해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해서 좀 익으면 되겠죠? 익으면 파 얹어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. 되게 간단하죠? 네, 이제 부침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부침개도 제가 어제, 그냥 오늘 아침에 <clears throat> 호박을 이렇게 썰어왔어요. 네, 호박 그리고 고추를 좀 많이 저기 썰어왔습니다. 고추 한 지금 다섯 개 분량 쫑쫑 썰어온 건데 매운 것들 좋아하니까 다 넣을게요. 네, 넣을게요. 자, 부침가루 좀 주세요. 잠깐만요. 부침가루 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 주변에 묻어가지고 안 묻게. 어, 부침가루 이 정도면 됐죠? 자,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 어, 소금. 소금 좀 짭조름하게 넣을 거고, 그리고 이 조미료가 살짝 들어가야 맛있어요. 여기에 멸치다시다 조금 넣어줄 거예요. 그래야 감칠맛이 쫙.
그런 건 처음 봐요.
그런 건 처음 봐요? 사실 김밥 쌀 때도 밥, 밥 저기 그 참기름에 무칠 때 뭐 만나나 소고기 다시다 살짝 넣어주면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 거예요.
시선물요?
찬물, 어, 이 정도면 되나? 네. 이거를 반죽을 개어줍니다.
오. 그 가스불 좀 켜주세요. 저기 프라이팬. 어, 간은 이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마늘 찐 거 조금만 넣을까? 부침개? 그럼 맛있겠지? 음, 네. 좀 더 넣어줄까? 네. 어, 저는 막 반죽이 막 너무 그 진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재료의 맛이 막 밀가루 반죽에 덮여서. 그래서 어, 물기 제거했어요?
응?
프라이팬 물기 제거했어요?
없어요.
어, 물기 없어요? 네. 불 켰죠? 네. 됐습니다. 고추가 올렸을 수도 있어요. 음, 반죽 끝. 이제 올려, 올려.
아직 안 데워졌어요.
음, 네, 알았어요. 얘는 또 얘대로 잘 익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물 하나도 안 넣었는데 국물이 이렇게 많이 생겼네.
얼음이 녹았네.
음, 국물 자작자작해서 맛있긴 하겠다. 이거, 이거, 선생님 이거 좀. 네? 부침개 두 장 나오겠지? 한 장으로 다 때려넣고 싶은데.
응.
한 장으로 하기엔 너무 반죽이 애매하네. 호박 하나를 다 썰어 넣었더니.
반죽이 너무 물 없는 거 아니에요?
음, 근데 이게 더 맛있지 않나요? 물이 없어야? 그 뒤집기도 편하고. 네, 된 것 같아요. 열기가 충분히 올라왔습니다. 음. 어, 다 넣어도 될 것 같죠? 무리해서. 우와, 이게 호박 하나랑 부추 다섯 개가 이렇게 양이 많다니.
얘는 불고기 탕이 나와.
아, 다 쫄아들 거예요, 이제. 쫄아들길 기도하면서
<laughs> 불고기 찌개 아니야, 찌개?
아, 다 때려 넣었습니다. 한 장에 끝내야지.
우리 뒤집개 샀는데 분명히 도망갔지? 자, 이렇게 잘 눌러주면, 와, 근데 진짜 두껍다, 두껍긴. 얇게, 얇게 해야 되는데 잘 익히지 마. 그래도 하나도 놓치지 말기.
반죽이 너무 건조해서 그래.
불이 너무 세면 타니까. 어? 움직이기 시작했어. 움직일 때까지 힘들어. 살살이 되게 잘 눌러줘야 돼요. 지금 두꺼우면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자자자자. <coughs> 우리는 뒤집개를 샀는데 분명히 뒤집개가 없어졌어. 어제 다이소 갔을 때 샀어야 되는데. 꼼짝도 안 하네. 식용유가 좀 덜 들어갔나? 조금만 더 넣을까? 식용유 어디다 놨니? 안 움직이는 관계로 식용유를 한 바퀴 더 둘러보겠습니다. 됐습니다. 네, 고기도 다 익어갑니다. 또 원래는 이게 좀 국물이 자작해서 파가 구워진 듯, 어, 적셔진 듯 이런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해야 되는데, 음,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일단 국물이 얼마나 쫄아드나. 네. 어, 그리고 부침개는 잘 돼가고 있을 겁니다. 네, 기름이 들어가게.
일어나라. 일어나라. 오씨. 오, 괜찮아요.
좀 더, 좀 더 있어.
아니, 뒤집개가 없으니까 부침개가 조금 힘드네.
그래도 안 사고 먹을게.
어, 부침개 샀는데 누가 집에 가져갔나봐. <laughs> 김치현, 너 집에 가져갔지?
아니, 어제 갔을 때 샀어야지. 식사하는 가
아, 가운데 한번 넣어주고. 오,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오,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됐으니 좀 적당히 익혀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부침개가 잘 익어가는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네, 이 파불고기에, 이 파에는, 아니, 불고기에는 고기가 좀 실한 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어, 떡사리도 들어가 있고요. 버섯, 새송이버섯 보입니다. 새송이버섯. 뭘 더 넣어서 먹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파를 한 봉을 가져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안 그래도 조금 살짝 달달할 거거든요. 이 기성품들은. 파 넣으면 좀 더 달아지겠죠? 아, 오늘 점심 진짜 간단하네요. 조리된 거, 반조리된 거 딱 먹으니까. 어, 이걸 뒤집어야 되는데 아직 뒤집을 용기가 없어요. 얘네가 위에가 더 빳빳해져야 되거든요. 뒤집으러 가, 가겠습니다. 아이고. 맞아! 잘 붙여졌습니다. 안 타고 잘 붙여졌네요. 오. 네, 고기가 이제 다 익었고요. 파 넣어서 마지막 파불고기 완성하겠습니다. 네.
네, 살짝만 뒤적거려서 꺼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파는 센 걸로도 먹잖아요. 파불고기 그리고 부침개.
어, 네.
어, 이게 아까 방향을 바꿔놨는데. 네, 바삭바삭 잘 익어진 것 같습니다. 호박이라서 막 한계는 있어요. 어, 파는 계속 이제 익히면서 먹는, 아니, 그 잔열로 익는 걸로 하고 세팅해볼까요? 네. 파 그만 익혀도 되겠죠? 어, 이대로 이 모양 그대로 담아졌으면 좋겠는데요. 아, 네, 좋습니다. 네, 국물 자작자작한 파불고기 완성. 네, 그리고 부침개도 완성. 오케이. 오케이. 아, 고춧가루 좀 넣어야 맛있을까요? 자, 됐죠? 네. 네, 여러분. 이렇게 간단하게 온라인에서 주문한 어, 미스타쉐프 뚝배기 불고기로 어, 파불고기 완성해 보았고요. 네, 그리고 음, 호박 하나하고 청양고추 한 다섯 개 넣고 부침개 완성해 보았습니다. 부침개 익히는 시간이 좀 꽤 길어요. 그리고 저희 잘 해먹는 오이 무침, 네, 그리고 그 아사기 고추, 음, 된장 무침 하고 물김치하고 맛있게 점심 또 먹고 힘내서 오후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또 맛있는 음식으로 점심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 맛있는 식사하세요.